Good morning 허니칩씨. 물론 시간 있죠. 당신을 위해 이미 비워놨다고요. 바쁘다뇨. 허니칩씨가 잘못 기억한 게 틀림없어요. 그리고 내가 말 안 하면 매니저 형도 모를걸요? 빨리빨리. 지금 출발할게요. 조금만 기다려요. 괜찮아요. 내 변장 기술을 얕보지 말라고요. 그냥 내가 높이 올라가기만 응원해줘요. 성공이야! 난 항상 운이 좋긴 했지만 그래도 나의 허니칩씨가 있어서 좀 더 좋은 운이 따른 게 분명해요. 하지만 당신이 있어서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게 분명해요. 고마워요, 나의 허니칩씨. 찔렸어요? 좀 봐요. 아프지 않아요? 잠깐만. 언제 넣어둔 건진 모르겠지만 나한테 반창고가 있으니까 일단 이걸 붙여줄게요. 괜찮아요. 내가 해주고 싶은걸요. 자, 내가 향주머니를 마저 꿰맬게요. 하지만 당신이 한 것처럼 예쁘게는 안 될 거예요. 그래도 우리가 함께 한 가지를 해냈다는 느낌이 참 좋아요.
응? 누가 나를 이렇게 보고 싶어 하는 걸까요? 와, 어떻게 알았어요? 지금 딱 단호떡을 먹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. 너무 기대돼요. 지금 바로 갈게요. 기다려요. 와, 수리치가 정말 많은데요? 준비됐어요. <clears throat> 떡 장인 주기락이라고 불러주세요. 아, 역시 급하게 배웠더니 잘 안 됐나 봐요. 그래도 가만 보니 괜찮은 것도 좀 있네요. 와, 정말 큰 두리안 과육인데요? 생각도 못했죠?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막상 해보면 간단하거든요. 완벽해. 허니칩 씨, 빨리 먹어봐요. 여름에 이렇게 시원한 떡을 먹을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하네요. 나도 부업을 시작해야 할까 봐요. <laughs> 허니칩 씨가 이렇게 말해주니 자신이 생기는데요. 하지만 허니칩 씨가 생각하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. 이 주기락 특제 아이스떡은 영원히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한 거거든요.
아, 맛있다. 역시 이 가게 망고 빙수가 제일 맛있어요. 하지만 망고 빙수는 지금 바로 먹지 않으면 녹아버릴 거예요. 맛있는 음식이 앞에 있으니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네요. 달콤하네요. 하지만 당신이 망고 빙수보다 더 달콤해요. 가장 달콤한 당신, 늘 내 곁에 있어줘야 해요.